자, NAVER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AVER뿐만 아니라 카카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이제 AI라든가 코인주, 결제주 이쪽 종목들이 뭐 무더기로 깨지고 있는데요. 자, 이 부분에 대한 거는 어제도 이미 앞서서 이제 이렇게 경고를 드린 바 있습니다. 자, 요 시기에 들어오면 항상 뭐 깽판성 흐름이 나오게 된다. 그래서 어저께 같은 경우 이제 본격적으로 끌었고, 요 3일 정도, 3에서 5일 정도는 일주일 정도는 요 시기에 대응을 잘못하게 되게 되면 <coughs> 자, 그동안 쌓아놨던 이익 다 토해내거나 혹은 이런 때 고가에서 들어오신 분의 경우에는 망하는 경우도 생긴다. 그래서 이 대세 상승장에서 이제 망하는 경우가 오히려 계좌 개박살나버리고 망해버린 경우가 이런 경우로 생긴다라고 앞서서도 경고를 해 드린 바가 있습니다. 자, 우선 이 NAVER하고 이쪽에 이제 깨지는 쪽에 이제 뉴스 나온 거 여기서부터 이제 살펴볼 텐데요. 이게 뜻밖의 이 개인 투자자들이 이 착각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아마도 이제 언론에서 이런 얘기를 계속 하기 때문에 이런 게 아닌가 얘기를 드리는데요. 자, 여기 뉴스에도 보시겠습니다. 이틀 전까지 최고치가 찍더니 허니문 랠리 약발 끝. 그래가지고 이제 최근에 이제 이재명 대통령 당선 전부터죠. 우리 주가가 튀어들어온 날짜는 이재명 대통령 당선이 된 이후가 아니라 그 전 5월 26일부터 튀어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투표 선거 일 들어가기도 전에 이미 벌써 이재명 대통령 당선 확인이라고 작정을 하고 배팅을 하고 그리고 치고 달리기 시작을 했죠. 그러면 그 전에 오른 건 뭡니까? 그러면 그 뒤에 오른 게 허니문 랠리는 그 전에 오른 거는요. 그 허니문 전 랠리입니까? 허니문 이브 랠리? 뭐 크리스마스 이브 있으니까 허니문 이브 랠리라고 그래야 되나요? 이게요, 한국 증시에는 허니문 랠리라는 게 없어요. 미국에서는 허니문 랠리가 있는 거지 한국 증시는 허니문 랠리가 없습니다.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한국 증시 허니문 랠리 장난하냐 지금? 누구 맘대로 허니문 랠리? 자, 윤석열 대통령 취임, 자, 2022년 3월달, 2022년 3월에 대통령 당선이 돼서 5월에 취임을 했죠. 요게 윤석열, 여기 박스 나오는 이 구간이 윤석열이가, 우리 윤석열이가 대통령 당선해서 취임될 때까지예요. 허니문 랠리? 뭔 허니문 랠리? 내리든가 안 내리가고 멈추고서 했으니까 랠리인 겁니까? 자, 그럼 그 앞으로 가볼까요? 2017년 문재인 당선 때 문재인 당선 때 2017년도 같은 경우 여기 당선해서 시작해서 그래서 뭐 취임 때까지 해서 요만큼 올라 들어왔죠. 허니문 랠리입니까? 이거? 그러면 여기도 이번에도 마찬가지 똑같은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취임 이전에 올라간 건요. 이때 랠리는 삼성전자발 슈퍼 랠리지 문재인 대통령 취임한다 가지고 허니문으로 올라 들어간 거 아니에요. 그 앞에 국정농단으로 지금처럼요. 국정농단으로 대단히 시끄러운 상황, 국내 증시가 시끄러운 상황을, 혼란스러운 상황을 보였었고, 그리고 이제 그게 해소가 되면서 리스크의 해소가 되면서 밈이 오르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자, 여기 보신 것처럼요. 자, 문재인 대통령 당선됐다 그래가지고 허니문 랠리로 인식하고 있는 그 구간 2017년 3월달, 5월달이죠. 3월에서 5월 사이 여기지 않습니까? 3월, 5월 여기잖아요. 3월에 대통령 당선돼서 5월달에 취임이니까 이 구간인데, 이게 보시는 것처럼요. 그 이전에 삼성전자의 경우에는 지금으로 쳐가지고 주가 21,000원을 시작해서 이때 이미 주가가 벌써 더블이 들어왔던데요. 이거 삼성전자발 슈퍼랠리 때문에 오른 거지. 이 삼성전자가 이렇게 미친 듯이 당겨가지고 아주 실적도 뭐 어마어마하게 나고, 그래서 삼성전자가 직전에 최고가 이때 환산전 액분전 주가로 150만원 선입니다. 150만원 선 돌파를 해가지고 액분전 주가로 200만원 돌파하고 이러고 미친듯이 달리고 있던데요. 삼성전자가 이렇게 미친듯이 지금 하이닉스가 미친듯이 당겨가지고 주가 잡아돌리는 것처럼 이때는 삼성전자가, 그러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 그래서 문재인이 당선될 걸로 보고 그리고 미리 사전 수혜해가지고 밀어가지고 더블 올린 겁니까? 삼성전자를? 더군다나 민주당 정부인 경우에는 잘 아시다시피 민주당이 정권을 잡은 경우 지금도 그러고 있죠. 계속 가죠. 그게 보수 언론, 이른바 조중동이라고 하는 이 보수 언론에서 계속 가잖아요. 문재인 때도 계속 갔고 노무현 때도 죽자고 깠고, 지금 지금 이재명 대통령 여기에도 뭐 틈만 나면 지금 물어뜯고 까고 있지 않습니까? 무슨 허니문은 무슨 허니문. 미국 같은 경우라 그러면 흠잡을 게 많다고 하더라도 안 까잖아요. 트럼프 같은 경우 일단 안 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비판적 보도를 자제를 하고, 그리고 시장에서 기대가 놓여지고 기대가 작동이 되고, 비난보다 기대, 이게 허니문 랠리거든요. 우리 뭐 대통령 당선되자마자 이렇게 물어뜯고 있는데 무슨 허니문 랠리야.
자, 또 한번 한 칸 더 들어가 볼까요? 그러면 자, 여기서 한 칸 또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진짜로 한국 증시에 허니문 랠리가 있는지 없는지. 그럼 그 앞에는 이제 2013년으로 가게 됩니다. 2013년 박근혜 당선 때죠. 2013년 2012년 말에 대통령 당선돼서 2012년 말에 11월에 선거죠. 그리고 이제 3월 2월 달 취임해 여기거든요. 여기 허니문 랠리가 어디 있어? 허니문 랠리가 어디 있어요? 자, 그럼 그 앞으로 또 들어가 볼까요? 이명박 때입니다. 주가지수 3000 보내겠다. 그리고 등장했었던 이명박 때. 그럼 이명박 때는 허니문 랠리가 있었냐? 2017년 역시 마찬가지 2011년 말에 대통령이 당선돼서 그 다음에 초에 취임하지 않습니까? 뭔 허니문 랠리? 야, 요걸 허니문 랠리라고? 이명박 대통령 취임 앞두고 올라 들어갔던 거? 요거 허니문 랠리입니까?
NAVER, 카카오 이런 애들이
이거? 이거는요, 이때는 미증시 자체가 이때 박살이 나면서 주가 자체가 박살이 나고, 그리고 2008년 1월달 한 달 동안에만 1%짜리 뭐 자이언트 스텝을 두 번이나 했어요. 미증시 자체가 깨졌다가 올라 들어가면서 올라 들어가는 흐름이지, 이게 대통령 취임 허니문 랠리 쪽은 아니에요.
주가가 이제 너무나 최근에 가파르게
이게 또 2월 말 취임이잖아요. 이건 그 뒤에 올라간 거고요.
공약이
대통령 취임은 2월 말에 이뤘어요. 뭔 허니문 랠리.
이제 엄청 수익이 많이 만들어졌는데 오늘 시장도 상승했는데 이제 주가는 이제
이 뒤에는 미증시 반등면서 나온 거고, 그러면 이게 이명박이 취임할 때가 여기거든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2월 말.
그러니까 이게 NAVER도 마찬가지고,
자, 정확하게 이명박이 취임했던 날이,
NAVER도 마찬가지고 카카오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이제 주가가 너무나 가파르게
대통령 이명박이 취임했던 날이 2008년 2월 25일입니다.
넘어간
항상 정해져 있죠. 박근혜 때처럼.
최근 이런 종목들은 추세적으로 추세
이러고서는 지금 깨졌거든요. 이게 2025년, 2025년이잖아요. 그 재성 취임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빡 깨졌다가 미증시 반등 나오면서 했는데 허니문 랠리?
이 상승폭의
어디 있어요, 여기 허니문 랠리가.
조정을 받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NAVER의 경우에 지금 이런 구간에서는 안정을 충분히 찾아가는 그런 형태라고.
그 앞에 2003년 노무현 때, 그럼 그 다음에 노무현 때죠. 글로벌 대바닥 나오기 직전 같은 케이스입니다.
11시 10분 현재 주가 많이
노무현이 당선이 되던 그 해 때 같은 경우 역시 마찬가지 2003년 2월달 같은 경우가 2월 말, 여기에 이제 똑같은 시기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서는 이제 이 강력한 AI 시장 신약이 또
2월 말에 취임을 하는 건데, 여기죠? 여기 허니문 랠리가 어디 있어? 한국 증시는 허니문 랠리가 없어요.
장관이라든지 그 다음에 AI 미래 AI 수석의
미국에서 맨날 허니문 랠리, 허니문 랠리 그러니까 여러분들 허니문 랠리라고 착각을 하시는데, 지금 나오고 있는 이 랠리를 허니문 랠리라고 착각을 하게 되면 문제가 아주 심각해지는 겁니다.
나와. 이게 이제 주가가 좀 강하게
이게 제대로 대응 안 돼요. 한국 증시 다시 한번 얘기 드립니다만 지금 실제로 보여드렸습니다. 예, 지금 줄줄이 대통령 취임하는 기간 다 잡아서 포함드렸어요.
다시 한번
그 전까지 내려가 볼까요? 아예 가는 김에 저 앞에 김대중 때까지 가봅시다.
주가는 이제 예전처럼은
IMF 때입니다.
IMF 때 98년도 2월 역시 마찬가지 98년 2월 말 당선이죠. 2월 말 취임이죠.
하게 되면은
이 취임하자마자 주가 그냥 박살나버리죠. 허니문 랠리입니까? 허니문 저주지 이 정도 되면.
뚫고 올라가는 그런
2028년 취임되기 전에 잠깐 반짝하고 올려 들어갔다가 취임하자마자 그냥 개박살나버리잖아요. 허니문 랠리는 무슨 허니문 랠리? 허니문 저주구만.
이런 자리에서 지금 요 자리 있지 않습니까?
예? 이래도 한국 증시에 허니문 랠리가 있습니까? 지금 다 보여드렸잖아요. 한국 증시에는 허니문 랠리가 없어요. 이건. 그러니까 지금 올라 들어가고 있는 게 단순히 무슨 허니문 랠리라는 이런 식으로 인식을 하시면 이거 대응 안 됩니다. 자, 이게 다시 이제 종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거 허니문 랠리 아니고요. 자, 다시 되돌아 들어가 보면 되면, 자, 이전에 주가가 많이 올랐는데 최근 같은 경우에 이제 정치 이슈 개인들 같은 경우에 많이 들어갔죠. 자, 위치 지금 주가 흐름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NAVER의 경우에, 자, 이제 NAVER 같은 경우는 그 앞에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제 NAVER의 경우에 지금 이틀 전까지 해서 여기 고가 밴드 상단 들어갔죠? 그리고 십자 그었고요. 이건 뭡니까? reversal이잖아요. 우리 맨날 제가 얘기 드리는, 맨날 얘기 드리는 고가 reversal.
하는 자리지 않습니까?
예? 밑에서 나오면은 위로 치고 들어가고 위에서 나오면 아래로 꺾이고.
그러니까
대표적인 종목도 이런 거 예시 드렸잖아요. 이거
갖고 합니다만은
수없이 얘기 드렸지 않았습니까? 한화 시스템 같은 경우도 저 앞쪽에 주가 깨질 때 바로 똑같은 케이스로 깨져 들어갔었잖아요.
여기서는 이제 그 가격 기간이 있었지 않습니까?
아침에도 얘기했던 reversal이죠? 쫙 올라 들어간 다음에 고가에 헤딩하고 reversal. 지금 NAVER 같은 경우에도 위쪽에 고가 치고 들어가고 꺾이는 거, 이거 기관 장난질이에요. 이거 여기 NAVER에서는 그래서 하나 둘 해서 이제 3일차고요. AI 쪽 같은 경우는 3일차고요. 지수는 이제 하락 reversal 긋고 있습니다. 이제 이거 작정하고 팬 거죠, 이거.
지금 이 경우는 하나 둘
이렇게 해서 지수는 이제 나오고 있는데 얘네들은 먼저 떨어졌다. 이건 무슨 얘기입니까? 개인 많이 몰린 놈부터 먼저 죽이겠다는 거죠. 먼저 죽이겠다. 그래서 지금 같은 상황에서 지금 내리고 있는 종목들 보자. 이게 하락률 상위 종목들 반대로 뒤집어서 보게 되면, 자, 이렇습니다.
그런 모습들이 있겠습니다.
코인, 결제, AI, 스테이블 코인, 지금 다 같이 작살내고 있지 않습니까?
저는 약간 이렇게 장대가 이후에 이제
이렇게 작살내고 있죠. 개인들이 많이 몰린 쪽에 NAVER, 원전,
그 다음에 보다는 이제 조금 이제 반등 주면서 기관들이
원전 같은 경우도 두산 에너비는 먼저 눌렸죠.
다시 상승하는
이렇게 해서 대형주 누르고 그리고 중소형주들을 박살내서 때려잡는 형태.
말씀드렸고요.
이거요, 개인 때려잡자요. 이거 개인 때려잡자. 너무 올라 들어간 거 이거 때려잡자, 털어먹자는 겁니다. 지금 6월 말 매년 이 시기에는 이런 흐름 나온다고 이게 이제 강세 종목들 그냥 내려 자빠져요. 작년에도 가보세요. 똑같은 짓 했을 테니까.
지금 자리에서는
그래서 여기서 지금 설명드리면 우선 시장 판때기부터 그러니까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이 앞에 얘기 드린 것처럼 자, 길게는 이제 주가 치고 올라 들어가서 지금까지 한 번도 나온 적이 없던 지수가 running correction을 달리면 한국 증시 첫 번째 케이스입니다.
또 제가 하나 오르고 천재투자TV에서
지수가 running correction으로 달리죠. 달리고 오는데 요 같은 경우는 지금 추세를 꺾는다는 얘기예요. 추세를 꺾어서 내려간다.
여기는 이제 제가 시장으로
그러니까 추세를 얘기한다 할 때 우리가 뭐 어떻게 얘기합니까? 추세는 단기 추세가 있고 중기 추세가 있고 장기 추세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발생하고 있는 건 단기 하락입니다.
터져서 아래로 이어집니다.
단기 추세 하락. 그런데 중기 흐름 같은 경우 지금 장기까지는 아직 얘기를 할 만한 기간이 안 되죠.
그러니까 떨어지는 과정이 아니라
지금 중기 추세 같은 경우는 이거 계속 달린다는 쪽이거든요.
과정에서
중기 추세는 상향으로 들어가고 단기 추세는 내려오는 종목 어떻게 됩니까?
팔아가지고 가지고 있으면 추가 수익이 나오더라도 전부 다 이렇게
그런 케이스 같은 경우에 자, 이렇게 중장기로 이렇게 달리는 뭐 지금 현대 로템 뭐 이런 종목들 살펴보도록, 뭐 앞에 쪽에도 마찬가지고요.
나와주는 매수했을 때 가격이 다 이렇게 아래로 버리니까 수익이 없는
자, 현대로템 같은 종목, 뭐 한화 에어로 같은 종목에서도 살펴볼 수가 있는데, 자, 이런 케이스들 종목들 그 앞쪽에 뭐 전력주 같은 케이스들도 마찬가지고요. 중기적으로 추세, 중장기로 추세가 이렇게 계속 올라 들어가고 있죠.
간단하게 이제 무료 회원
중장기로 추세가 이렇게 계속 치고 올라 들어가고 있는 도중에 단기적으로 이렇게 꺾어서 이렇게 내려왔다는 얘기죠. 단기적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거. 그래서 뭐 이게 완전히 꺾여서 꺾인 추세가 확정되는 게 아니라 일시적으로 깨져서 내려와 가지고 꺾여 내려온 케이스. 이건 뭡니까?
오르고 대신 천재투자TV
매수 기회죠, 이거. 예? 중장기적으로 추세가 역정배열로 이런 식으로 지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인데요. 지금 지수가 완전 정배열이 되어 있죠. 120, 60, 45, 20 이렇게 정배열 상태예요. 단기만 이렇게 꺾여져서 내려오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단기가 이렇게 내려가서 이렇게 내려오게 된다면 이거 어떻게 하실 거예요, 여러분? 자, 이렇게 내려오게 되면, 자, 이렇게 내려오면 이건 내려왔다고 이 정도 이렇게 내려왔다고 쳐보죠. 이 현대로템이 그래가지고 이 정도까지 20일 내로 뚝 떨어져가 15만까지 내려왔다. 아, 추세 꺾였다. 아, 추세 박살났다. 끝장났다. 이렇게 판단하십니까? 사야죠. 사야 되는 겁니다. 이 케이스도 똑같은 겁니다. 이거 단기 추세와 중장기 추세가 충돌하게 되면요, 중장기 추세가 우선이에요. 그래서 중장기 추세가 상승하는 중에 단기 추세가 꺾여서 내려오면 그거 사라. 그게 바로 눌림목 매수 아닙니까? 이건 눌림목 구간으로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지수 과열을 시키는 와중에 개인들이 많이 올라 들어갔던가 많이 올라 들어갔던가 차익 실현하면서 요거 차익 실현 때리는 김에 개인들 많이 몰린 쪽부터 일단 조져버리자 이거예요. 그래서 저쪽에 NAVER 카카오 같은 경우가 이런 종목들 지금 중동전 이슈라서 두들겨 떨어지는 얘보다 이쪽이 지금 압도적으로 많이 떨어진 데는 니들 때려잡자 이거야. 언제나 그랬듯이. 언제나 그랬듯이 니들 때려잡자 이거야. 개인들 때려잡자는 겁니다. 그러니까 노골적으로 이렇게 들어가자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카카오 쪽하고 NAVER하고는 계속해서 얘기 드립니다만 이거 좀 구분하셔야 된다라고 얘기 드렸습니다. 계속 카카오와 NAVER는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 카카오는 여전히 테마 성향이 굉장히 강해요. 카카오페이 같은 종목에서부터 촉발이 된 테마 성향이 굉장히 강하고요. NAVER는 테마 성향도 최근 같은 경우는 테마 성향으로 올라 들어갔지만 얘는 기본적으로 저 앞에서부터 얘기 드린 것처럼 얘 가야 될 자리 못 간 거예요. 이제 저희가 제시 드리는 2차 상승치 여기 바로 앞까지 들어갔다가 얘 무조건 저까지는 들어가야 됩니다 라고 이거 추천드렸던 종목이잖아요. 일찌감치 이 정도 선에서 끝나지 않는다. 저 밑바닥에서부터 잡고 있던 목표가 지금 이 최근 목표가 이거보다 더 높습니다. 그래서 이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자 위에 들어가서 overshooting 잡고 밀려 들어오고요. 이거 사셔야 돼요. 어디서? 이미 돌파한 이 선 들어오는 이 자리 쪽에서 여기서 사시는 겁니다. 자, 퍼센트로 살펴보게 되면요. 이제 최근 기준으로 여기서 잡는 거고 여기서 잡는 거고 두 가지 기준으로 나오겠는데 최근 주가 급등이 아니라 자, 이건 단기 모멘텀으로 잡는 게 아니라 길게 잡는다고 얘기해드렸죠? 지금 38선 여기 표시되어 있죠? 마지막 치고 들어갔던 이 장대 양봉 이 가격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내려오는 이 선이라 그러면 이거 들어가셔야 되는 거예요. 받으시면 됩니다. 매년 6월 달에 항상 이 짓을 언제나 벌여왔다라고 얘기를 드렸었죠. 여기서 이제 때려잡고 들어가는 건데, 그럼 카카오하고 NAVER 중에서 누구를 더 집중적으로 때려잡을 거냐? 자, NAVER입니다. 최근에 집중적으로 사고 그리고 오늘 들어갔는데요. 외국인 같은 경우는 또 떨어진다고 지금 받아버리고 있죠. 먼저 차익 실현하고 반대로 받아버리고 있습니다. 카카오의 수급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 카카오 같은 경우는 이제 카카오 뭐 사실상 카카오페이에 달려 있는 거예요. 지금 카카오페이가 참 운도 좋죠. 오늘 쉬고 있습니다. 여기 판이하게 다르죠. 이렇게 수급이 다르잖아요. 덩달아 올라간 이 카뱅 같은 경우는 그냥 두들겨 맞는 거고요. 그래서 모멘텀 약한 놈부터 조지는 거래요. 선명하게 보이잖아요. 이렇게 수급만 봐도. 그래서 NAVER의 경우에는 이렇게 밀려 들어가도 아마도 카카오 그룹주가 점차로 밀려 들어간다 그러면 NAVER도 좀 밀릴 가능성이 있죠. 근데 저 앞에도 얘기했듯이 NAVER하고 카카오는 동일하게 여기시면 안 되는 종목입니다. 카카오가 사상 최대 실적 계속하고 있나요? NAVER는요?
주가는 21평선을
여기는 사상 최대 실적 지속이라니까요. 최대 실적, 최대 실적, 최대 실적, 최대 실적, 최대 실적. 카카오하고 다르지 않습니까? NAVER가 뭐 쪼개기 장난질을 했어. 뭐를 했어? 앞에도 얘기 계속해서 얘기 드렸죠. 이 NAVER는 상장 이래 지금이 최저예요. 최저. 상장 이래 최저입니다. 지금까지 상장 이래 지금까지 계속해서 상승해온 이 회사가, 계속해서 성장해온 이 회사가 이 PR 13배. 이게 뭡니까 PR 13배가? 인터넷 대표주인 이 기업이 PR 13배?
그
여기 같은 경우는 요 수치 오류라고 얘기 드렸었죠. 일시적으로 구조조정 과정에서 일시적으로 순이익 왕창 나는 경우, 기업 계열사를 분리해버리는 경우 같은 경우에 일시적으로 왕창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이런 쪽에 포인트를 잡는다 그러면 이 수치는 말도 안 되는 거고, 현대건설 같은 경우 작년 4분기에 현대엔지니어링의 실적을 반영을 시키면서 적자 났지 않습니까? 그러면 작년 4분기에 현대건설이 적자라 그래가지고 지금이 뭐 어마어마한 고평가 뭐 이렇게 얘기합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그러니까 저쪽 같은 경우도 볼 필요가 없는 거고요. 이 NAVER는 지금 보셔야 되는 것처럼 아직도 여전히 지금서 직전에 가장 뭐 저평가까지 들어갔었고, 지금 NAVER가 이제 현재 22배 수준입니다. 앞에 보셨던 것처럼 이 기업 계속해서 사상 최대 계속하고 있는 기업이죠. 그럼 단순하게 그대로 카카오하고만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은
자, 같이 묶여있는 경쟁 기업인 카카오. 카카오가 60배예요. 60배. PR 60배. 이걸 어떻게 같이 취급을 하냐고. 예? 이게 어떻게 같이 취급을 하겠습니까? 이러니까 같이 취급하면 안 된다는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제가. 얘는 사상 최대도 아니고요. 깨졌다가 이제 실적 다 잡아먹었다가 돌아오고 그나마 쪼개기 가지고 다 짜게놓고요. 얘가 지금 60배인데 이 기업하고 사상 최대 실적 지속하는 NAVER하고 어떻게 이걸 같이 취급을 하냐고. 60배짜리 20배짜리 1등이 20배고 2등이 60배야. 황당한 거죠. 그러니 이런 것 지금 때려잡자라고 하는 와중에 계속해서 NAVER까지 네카오로 묶여서 말려 들어가고 있다, 같이 눌린다라고 얘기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카카오가 깨지면서 NAVER가 깨지고 있을 때 이때 NAVER를 받아라. 계속 그렇게 지금까지 계속 저 밑에서부터 계속 이렇게 추천하지 않습니까? 1년 동안을. 그렇죠? 이 정도 선에서 그칠 종목 아니다. 그리고 일찌감치 목표가 저 위로 제시드렸죠. 저 눈에 보이는 저 30만 원이 목표가 아닙니다. 제가 제시드리는 목표가 저보다 훨씬 더 위에요. 그래서 계속 들고 가라는 얘기 드렸지 않습니까? 작년에서부터. 지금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눌리면 받으셔가지고 계속 홀딩하고 가셔야 돼요.
타겟이 NAVER가 타겟이 아닙니다. 카카오에 붙어있는 개인을 때려잡자고 깔아뭉개는데 여기에 NAVER는 계속해서 네카오로 묶여서 덩달아 말리는 거예요. 자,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 저 밑에서부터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진실을 알려드리고 그리고 포인트 잡아서 추천을 드리고 이렇게 계속 진행을 드리고 오고 있죠. 자, 지금 또 밀려 내려오면 또 어느 지점에서 AI는 이 상태로 끝나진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나오는 요 위기 국면만 잘 피해서 벗어나시면 또 치고 먹고 또 먹고 또 먹고 이런다 이겁니다. 이걸 여러분들 뒤늦게 들어가가지고 최근 들어가지고 이렇게 사라 그럴 땐 안 사고 꼭 뒤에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사고 그러면 대세 상승장에서도 그러면 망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거 벗어나게 해드리려고 저거 팔아야 될 때 팔고 사야 될 때 사야 되니까 그러니까 실시간으로 다 리딩을 해드리지 않습니까? 오르고에서 최고 전문가들이 팔 때 팔고 살 때 사고, 세력주 같은 경우도 들어가서 빨아먹고만 나오면 되죠. 쟤들보다만 먼저 팔고 나오면 되거든. 그거 누가 해드려요? 이게 오르고 있는 최고 전문가 24분이 다 해드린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같은 경우도 자, 지금 좀 왕창 깨졌죠. 그럼 어느 시점에서 이제 잡고 들어가야 될 시기가 온다는 얘기죠. 그럼 기존에 물려있는 같은 경우에 요거를 이제 추가를 들어가야 되느냐, 아니면 어디서 끊고 나와야 되느냐 판단 안 되지 않습니까? 다 해드린다는 얘기입니다. 자, 오르고 들어오셔서 도움 받으시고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